이십이 라운드. 음.
글록, 글록이네.
아! 아, 아, 그 삼팔공이라고 했던 거.
이거 이거 이거.
어, 이거 밑에 탄창 있었는데.
잘 쓰, 어, 그렇네?
삼팔공. 아, 삼팔공은 그거네. 그 에스엠지 권총탄.
좆됐다. 님들. 엠피파이브 최종입니다. 최종으로 업그레이드함.
그냥 털고 있죠? 계속.
그럽시다. 템이 있을 만한 데가 많이 없네. 나 카고 팬츠 먹어야지.
어, 시칼이다.
부츠.
헌터 팬츠.
어, 너, 카고 팬츠가.
님은 바로 을 말하는 것입니다, 여러분.
손님이 잠깐만.
네. 아, 손님이란 게 이 손님일 줄 몰랐다. 와, 오래 버티는데? 새끼야, 누워있어, 이마에.
Holy Jesus.
저 중증 비봉입니다.
세상에.
니가요?
내려오지 않으면 발포하겠다.
나는 잘.
개빨리 내려오시네. 오케이.
근데 이거 서버 한 시간 반 안에 닫힌대요.
어, 뭐, 그, 저도 보기는 봤는데, <laughs> 북서 공항 보고 갈라나 모르겠네. 어, 네, 들어왔어요. 아, 도망가. 총소리를 낼 수밖에 없다. 이거 너무 많다, 너무 많다, 이거. 잠깐만, 잠깐, 피해요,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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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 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 일로, 일로, 일로. 일로 오세요. 일로 들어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너무 많아. 피아노, 피아노 집으로 들어가, 피아노 집.
나
문 닫아, 문 닫아, 문 닫아. 오케이, 오케이. 와, 살았다.
그래, 그래, 이제 나가는 건 어떻게 나가실라고?
그러게요. <laughs> 어떡하지? 체력이 얼마 없어, 지금. 너무 무서워.
아니 총을 빼주셨어요.
그거 아까 솔직히.
오케이. 체력 많이 채웠어요.
그러니까 우리는 그러니까 내가 뛸 테니까 따라오세요.
오케이. 뛰어.
나 막혔는데?
막혔어. 아직 버려야 돼, 버려야 돼. 살아야 돼, 우리만.
<laughs>
내가 좀비가 돼서 찾아갈 거다.
어, 살아남으셨네. 어, 오세요, 오세요.
저, 저 양반이 한 명인데?
뭐야, 어, 뭐, 뭐 안으로 들어가셨어. 친구 구한다고.
가요, 가요, 가요. 뛰어, 그냥.
괜찮아, 괜찮아. 덜, 안 뛰어도 돼, 안 뛰어도 돼. 여기서 왼쪽으로 좀 꺾어요. 스테리 서브로까지. 밀리터리 베이스 있거든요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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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막대 사탕 같은 거 뭐지?
<laughs> 막대 사탕.
하향식 급습하고.
추파춥스. 여기 먹을 거 많아요.
오.
개꿀임.
아, 텐트촌이네?
예.
어.
일단 여기도 좀비가 있기는 하거든요.
일단,
Remember, remember, no gun.
<laughs> 미친.
에이케이엠 쓰실래요?
에이케이엠이요? 총? 행복 파밍 뭐야 이거? 국궁도 있네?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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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누워있어. 할아버님 누워 계세요. 오, canned bacon.
Hey.
그,
예, 방금 튕겼어요.
헐, 안돼.
Oh, shit.
우린 여기서 그를 사수한다.
다시.
잠깐 사수하고 계세요. 나는 이거 베이컨 좀 먹어야겠어. <laughs> 지금 들어오고 계신데요?
네.
우씨, 온다 온다 온다.
I make a mistake, Murph. Don't let me leave, Murph.
더 오는 건 아니겠지?
Don't, don't let me leave, Murph.
열 마리.
야, 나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더 온다, 더 온다, 더 온다.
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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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열 마리.
아, 도망가.
아니다, 저, 저 양반이 다 모임.
제가 처리하고 갈게요.
아, 이걸 어떻게 하지?
<laughs> 겁나 많아. 좆됐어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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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저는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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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뭐 하는 거야?
Fuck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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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!
That's a lot of damage.
아, 병원이요. 안심하세요.
제발 살아있어줘.
아, 지혈제 피를 너무 많이 흘려서.
이 고자라니!
<laughs>